오늘은 제2연평해전과 천안함 피격, 연평도 포격 도발 등 북한의 도발에 맞서.
아직까지 천안호 침몰 사건을 북의 소행이라고 우겨대며 불신과 적대, 대결과 충돌을 고취되는 것은 그 누구에게도 통할 수 없는 궤변이고 억지이며 용납 못할 도발로 된다.
자, 기억하시듯이 이번 토요일은 천안함 폭침 사건 발생 6년을 맞습니다. 그러나 북한이 했다는 것, 이거 바로 궤변이라고 북한이 계속 반복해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일들이 우리 사회에서 벌어지고 있는지 여러 가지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북한은 아직까지 단 한 번도 인정한 적이 없고 앞으로도 인정하지 않겠죠.
그런데요, 천안함 그 폭침 사건 직후에 북한의 해군사령관 이하 당시에 해군 관계자들이 전부 다 뭐 표창받고 광화국 영웅되고 그다음에 이제 뭐 승진도 하고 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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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제 2010년도 3월 달에 이제 그 천안함 폭침 사건이 벌어졌고 이 9월 달에 김정은이가 당 중앙군사위원회 부위원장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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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그럼 뭐 근거가 있을 거 아닙니까? 내가 천안함 폭침을 해서 이렇게 업적을 쌓았으니까 내가 당 중앙군사위원회 부위원장이 돼야 된다 라고 근거를 삼은 것이 천안함 사건입니다.
네. 자, 2010년 3월에 이런 비극이 벌어졌고 그해 9월, 그냥 6개월쯤 뒤에 김정은이 당 중앙군사위원회 부위원장, 아버지에 이어 2인자 자리에 오른 거죠.
네, 그렇죠. 네.
그때 공적을 삼았던 것이 이거다.
이겁니다. 네.
그리고 북한의 해군 쪽은 줄줄이 훈장을 받고 승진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궤변이라면 <laughs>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자, 북의 소행이라고 우겨댄다. 날조와 모략이다. 적대 관계로 만들려는 흉심이 깔려있다고 강조를 하고 있군요. 자, 그런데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근데 북한에서는 저도 기억나는데 우리 남북이 같이 검열단 만들어서 한번 조사해보자 이런 얘기 했잖아요.
네.
이 검열단이라는 게 무슨 사건만 생기면 등장하네요.
북한이 우리를 본따는 걸로 보는데요.
네.
우리 국방부에는 국방 전비태세 검열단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네.
천안함 사건 같은 게 터지면은 이 전투 태세를 제대로 했는지 가서 검사를 해가지고요.
네.
굉장히 세게 합니다.
네.
그래서 저걸 본따 가지고 이제 국방위원회에 검열단이 있다라고 저렇게 주장을 하는 것 같은데, 이 천안함 사건에서는요, 저렇게 북한이 자꾸 자기네가 안 했다라고 우기는 거는 우리 사이의 남남 갈등을 일으키기 위한 거고요.
네. 네. 네.
저 사건에서 우리가 잘못한 게 하나 있습니다.
네.
뭔가 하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천안함 사건에 대해서 좀 관심이 있어가지고 천안함 사건 관련해서 책이 여러 권 나왔는데 아마 제일 먼저 나온 게 제가 쓴 천안함 정치학일 겁니다.
네.
그걸 취재를 하고 나서 그 후에 좀 더 추적을 하다 알 건데, 그 당시에 MB정부에서 3차 정상회담을 하기 위해서 전략을 했거든요.
네. 네.
그런 과정에서 북한에서 계속 위협 수위를 올리는데 우리가 2월 16일 날 모든 경계태세를 해제하라는 지시를 내립니다. 그리고 저 천안함 사기 나오기 직전에 북한에서 연어급 잠수함이 떨어져 나왔다, 사라졌다는 걸 우리가 알았습니다. 알았는데 그때 이번에도 보게 되면 우리 왜 대통령 지시로 작전사급 부대 회의가 열렸는데 작전사급 회의가 매일 합니다.
네.
해가지고 정보를 공유하는데 북한 잠수함이 나온 거에 대한 해석을 보통 나오게 되면은 각 부대에 전파해서 대비해라 하고 하는데 대비하라는 지시를 안 합니다.
네. 네. 아하.
이것까지 우리는 밝혀내고 있거든요. 우리 미스까지도.
네.
근데 이게 우리 자작극이겠습니까? 그래서 이건 명백히 북한이 한 거고 지금 우리가 착각하지 말아야 될 거는 북한이 저런 거에 대해서 우리가 정치적으로 휘둘리면은 우리가 또 미스를 허점을 보인다.
네. 네.
이걸 꼭 기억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용어 문제를 제가, 예, 좀, 예.
네, 그러면요. 자, 저희가 이제 많이 이 북한과 관련된 도발 저희가 관찰하고 있습니다만 아마 이 천안함 폭침 사건이 중요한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2010년, 6년 전이죠. 4월 16일 금요일자 동아일보 일면 그 신문을 저희가 보여드리고 있는데 그 당시 이제 편집한 것이 46명의 우리 용사들 그리고 실종된 분 이분들의 사진을 실었던 거잖아요. 심규선 대기자께서는 이 장면 아주 생생하게 기억하시겠죠?
예, 제가 그때 편집국장이었고요. 그때 한미가 인양되는 걸 계기로 해가지고 사진을 넣었었는데 지금도 기억하는 게 당시에 수병들의 사진은 그냥 뒤에 태극기나 그 해군 깃발이 없었습니다.
네. 네. 네.
그걸 제가 이건 도저히 곤란하다.
네. 네.
이렇게 나라를 위해서 숨진 이런 병사들의 예우 차원에서라도 해군기와 그 다음에 태극기를 넣을 필요성이 있다고 주장을 해서 보도자료가 저런 식으로 나오기 시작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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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사진 하나를 보면요. 이제 까만 배경이 아니라 왼쪽에는 태극기가 있고 오른쪽에 있는 게 닫히 있는 해군기죠.
그렇죠. 예. 예. 물론 이거는 미군 그 병사들의 그 사진을 보면서 느꼈던 것을 우리 해군도 할 필요가 있다고 주장했고 결국은 수용됐던 것입니다.
네.
그러니까.
저도 이거 처음 알았네요. 지금 저게 이제 우리가 전사자 예우를 어떻게 하느냐 전범위생 계기가 저거였는데 저 아이디어가 우리 심규선 당시 국장이시죠.
네.
예, 제가
아이디어였다는 걸 처음 알았습니다. 사실 우리 군에서도 저걸 바로 세웠어야 됩니다. 이제서야 자리가 잡힌 거죠.
강력하게 주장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당시에 밑에 일면은 저기 신문사에서 보면 굉장히 광고료가 높은 그 광고면입니다.
네. 네.
저 밑에를 보시면. 이 지면이 제일, 그거를 제가 회사에다 얘기를 해서 광고를 싣지 맙시다.
네.
어? 이런 날 광고를 싣는 거는 뭐 하니까 광고를 싣지 말고 거기다가 사실은 시를 제가 썼습니다. 제가 그 전날 밤에 제가 그 시를 여기다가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광고를 빼고 시를 썼던 그런 기억이.
네. 네. 더 큰 지면이 하나 있는데 그걸 좀 들어봐 주시겠습니까?
예, 그리고 요거는 뭐냐면,
네.
아시다시피 나중에 그 추도식이 열리지 않습니까?
네.
그 추도식을 위해서 헌정판을 제가 따로 만들었습니다.
네.
우리 편집국에서.
네. 네.
그래서 헌정판을 만들어가지고 그때도 이 밑에다가 제가 그 밤새워서 그 글 쓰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뭐 물론 잘 쓴 글은 아니지만 적어도 이때 당시의 취재 원칙은 뭐 기자라는 게 아시다시피 1단짜리 기사에 특종을 하려고 목숨을 걸지만 이때 당시의 취재 원칙은 뭐냐면 이 희생된 장병들의 명예를 훼손시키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취재나 그 다음에 유족들에게 가슴을 아프는 하는 그런 일이 없도록 한다는 것을 가장 큰 원칙으로 삼았고 그 다음에 정부도 거기에 대해서 예우를 제대로 하는지를 감시 감독한다 라는 생각을 가져둔 것이고 그것이 실현된 것이 이것이 끝난 다음에 저희 동아일보에서 MIU라고 해서 Man in Uniform, 그러니까 당시에는 군인만을 예상했습니다만 거기다가 경찰, 소방관까지 합쳐가지고 지금 그 사람들을 아주 뭐랄까 선창해야 될, 선양해야 될 사람들을 뽑아서 지금 상을 주는 그런 것이 이 천안함 사건으로 계기가 됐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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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서해 수호의 날이 결국 6년이 흘러서 이제 제정이 됐고요. 서해 바다 지켜야죠. 자, 우리 안보의식 굉장히 높아집니다만 역시 북한의 핵개발, 그것이 모든 출발점입니다. 잊어서는 안 될 것 같고요. 그런데 뉴욕타임스 인터뷰를 보니까 미국 공화당 경선 레이스 1위를 달리는 도널드 트럼프가 한국과 일본의 핵무장 관련 얘기를 했네요.
예, 제가 보니까 지금 핵무장이 중점이 있는 게 아니고 핵무장을 시킨 다음에 미군 빼내자는 겁니다.
네. 네. 네.
미군을 왜 빼내느냐?
네.
지금 트럼프 이야기로는 우리나라를 지칭한 건 아니지만 아시아에 아주 교활하고 한 동맹들이 자기들은 방위 분담을 하나도 안 하면서 미국의 도움만 받고 있다.
네. 네. 네.
핵무장을 시킨 다음에 미군을 빼내자. 그래서 우리가 아시아에 대해서 미군을 주둔시키면서 미국에 돈을 쓸 필요 없다.
네.
지금 그 말하고 있는 겁니다. 다행인 것은 트럼프가 당선될 확률이 아주 낮기 때문에 걱정은 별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어쨌건 우리도 우리의 안보를 중시하고 있습니다만 지구 반대편 미국 대선에서도 한국의 핵무장, 여러 가지 안보 공약 관련된 얘기가 논점에서 빠지지 않고 있다는 점 기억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10가지 소식 모두 봤습니다. 전 잠시 후에 돌아오겠습니다.